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일백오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놀라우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짧지만 긴 감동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의 가르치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저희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제 사역의 다음 단계에 접어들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그는 침례를 받아서 성령이 가득했고 곧 다가올 쟁투를 위하여서 광야에서 사탄과 그의 경계를 정하셨고 그리고 제자들을 불러 모으셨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왕국에 관한 원리를 분명하게 제시하시면서 첫 설교를 끝마치셨습니다. 그러므로 더 광범위한 사역을 위해서 움직일 준비가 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더 확장된 사역을 연구하기 전에 우리는 무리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리라는 말을 눈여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찌 놀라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자란 배우지 못한 목수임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이 아니라 일반 노동자였습니다. 예수는 가말리엘이나 기타 교사의 문하생도 아니었습니다. 소박하고 하찮은 목사일, 목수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혜성처럼 등장하여 사역 초기부터 놀라운 주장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등장은 유대 사회에 굉장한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에 나타난 대담성을 보시길 바랍니다. 서기관들과 달리 그는 논점을 전하기 위하여서 긴 인용구를 암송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그 자신이 권위 그 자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무개가 말했다가 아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라는 말씀이 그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주장 몇 가지를 살펴봅시다. 그는 내가 태어났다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왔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청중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분명 그는 내 아버지에게서 오신 분입니다. 이것은 그에게 매우 친숙한 호칭이었습니다. 산상보훈 중에서 예수의 신원에 관한 가장 심오한 진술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거기서 예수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하겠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그를 주 곧 신성한 분으로 부를 것임을 주저없이 선포하셨습니다. 예수의 말에 유대인이 놀랐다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는 그의 권위적인 태도로 가르쳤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를 지닌 자인 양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그래도 그래야 합니다.
예수가 우리에게 새롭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독교 세계에서 예수는 흔해 빠진 소품처럼 여겨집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경이로운 주님을 바라보면서 어안이 벙벙해야 합니다. 함께 하늘의 부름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아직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안이 벙벙해하지 않으십니까? 하늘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 인간의 몸으로 산 위에 서셨다는 사실은 우주의 놀라움에서 지나 경탄 그 자체입니다. 그분을 주님으로 고백하였던 많은 사람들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 엄청난 주님, 나의 하나님, 일생 그분 안에서 그분을 만난 경이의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